스탠바이미의 혁신적인 이동식 스마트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팔십 센티미터, 삼십이 인치 크기의 FHD 화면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십육 대 구 화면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. 가볍고 이동이 간편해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립도 매우 간단해 누구나 빠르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동이 편리하고 조립이 쉬워서 매우 만족한다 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으며 에이치디알 텐 지원과 높은 에스알지비 색표현력으로 뛰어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눈 보호 기능인 anti-glare와 flicker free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며 특별 할인 쿠폰과 다양한 혜택까지 제공되어 가성비 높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